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왕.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진리의 생명이 빛 되시는 주님을 향하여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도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구원의 길에 오늘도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삶 속에 늘 비추시고 생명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이끄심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 안에서 주시는 안식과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또 주님의 그 부르신 거룩한 자리에서 빛 대신 주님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며 어둠 세상 가운데 진리의 빛을 밝힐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잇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하신 주님, 오늘도 오직 주님을 향하여 간절한 기대와 소망과 갈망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갈 때 우리를 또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건져주시고 인도하사 주시는 구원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주님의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제 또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서 우리 동원문화교실 시니어반이 또 진행됩니다. 오고 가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귀한 배움의 자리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힘을 얻고, 또 우리 성도의 교제와 아름다운 섬김의 또 수고를 통하여서 함께 식탁의 교제 나누며 기쁨의 만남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의 기회를 잘 또 저희가 참여하고 또 헌신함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며 더욱더 변화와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모하며 하나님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연약함 속에서 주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성도들의 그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치유의 손으로 치료하시고 모든 아픔과 고통과 염려와 근심에서 놓임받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듣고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 한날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지업을 지켜주시고 우리들의 자녀의 인생의 미래를 열어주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덮어주시고 은혜 장중에 붙들어 주시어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형통케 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 요담이 왕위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 그루와 보리 만 그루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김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아, 십오 절까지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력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네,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너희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술람의 아들 베가랴와 살룸의 아들 여하스엘과 히들리 아들 아마샤 일어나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너희 포로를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의 죄를 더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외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맡고 노략하여 기록한 자들이 일어나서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 형제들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요담 또 아하스 이야기입니다. 이 요담 왕은 <clears throat> 웃시야, 아, 아, 웃시야의 아들 웃시야, 우리 어제 살펴봤던 웃시야가 오십이 년을 통치하고 그 아들 요담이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 요담은 이십오 세에 이제 왕위에 올라서 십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립니다. 남유다 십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는데, 에, 그의 아버지 웃시야는 성경에 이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초년에는 하나님을 찾아, 찾았는데 이 말년에 가서 교만해져서 결국 이제 문둥병이 발에서 죽는 날까지 에, 문둥병이 걸려 어, 이제 인생을 마감했던 이제 그런 인물이지요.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아들 요담이 실질적인 이제 통치 경험을 쌓고 어, 이제 왕으로서 유다를 십육 년간 다스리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 절에 보면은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웃시야도 나름 그 유다의 몇 안 되는 그 이제 선왕으로 이제 잘 초기에 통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긍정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이제 말년에 좀 교만해지고 성전에서 제사장이 해야 될 그 분향하는 일을 왕이 스스로 했다가 결국 이 교만죄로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게 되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던 왕이 웃시야 왕이었죠. 그 아들 요담도 어, 그 성경의 평가에 보면은 요담도 어, 이런 긍정적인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단 한 사람도 예외됨이 없이 다 악하더라 다 이렇게 되는데, 유다의 이 요담 같은 경우 또 그 다음 아들 아하스, 아, 이 아하스는 아니죠. 어쨌든 요담 같은 경우는 아버지 웃시야와 함께 그 아버지처럼 정직히 행하였더라, 이런 평가를, 부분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산당을 제거하지 못하고 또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다. 전체적인 그 신앙의 개혁을 이루기보다는 부분적인 그런, 그런 부분들 속에서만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왕 자신은 정직하려 했지만 백성 전체를 변화시키는 데는 이르지 못했던 그러한 한계점을 이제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담의 업적은 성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성벽을 보수하고 또 요담 그 성읍을 세워서 나라를 견고하게 하는 그런 국가적인 일들 속에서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암몬 족속을 정복하고 또 그들로부터 조공을 받아내었던 그런 일들에 대한 것은 역사적인 평가는 하고 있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성하였더라. 여전히 보면 어떻게 단순하지만 분명하고 확실한 부분이죠. 강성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바른 길을 걸었다. 그런 동안에는 어땠어요? 강성하였더라. 아버지 웃시야도 그랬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동안 나라가 형통하였더라. 이게 바로 형통의 비결입니다. 형통의 비결. 하나님 보시기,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살아가면 됩니다. 그게 순리죠. 우리가 삶도 순리대로 사는 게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항상 그런 말 하잖아요. 그 순리대로 해. 예, 순리대로. 그냥 이치를 따라서 가면 되는 거죠. 말씀의 원리를 따라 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것을 자꾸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순리를 역리로 거슬러 버리고 진리를 거슬러 버리고, 이것이 로마서 일 장에 있는 스스로 지혜 있다 하지만 우준하게 되어서 결국 가서는 이 순리를 역리로 바꾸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자행하게 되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지 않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버려버리는 유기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인생 참 비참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모든 행사를 주장하고 살피십니다. 그래서 성경의 왕들은 그 성경은 이 성경은 이 왕들의 정치적인 어떤 뭐 군사적인 그런 업적들, 그거는 이제 사람들의 평가인 것이고, 하나님 무엇을 보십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느냐, 이게 중요하죠. 사람들의 평가는 뭐 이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의 평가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평가를 받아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거죠. 아무리 사람들이 평가가 좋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남들이 볼 때는 위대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는데 그것이 이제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이 어떠했느냐라는 거, 최종적인 그 판단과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옳았다면은 그, 어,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것은 이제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고 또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어, 오늘 성경은 분명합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얼마나 그 유능했느냐, 큰 업적을 남겼느냐, 그 세상적인 기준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땠느냐라는 것, 어, 그것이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 정직하게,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세상은 업적, 권력, 부귀영화, 아, 참 잘 살았구나, 참 사람 대단하다, 참 똑똑하다, 참 음, 음, 멋지다. 뭐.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눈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가 정직했느냐. 그러니까 저 하나님 보시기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지요. 하나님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공의로웠느냐, 바라, 바르고 올곧게 살았느냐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는 거죠. 사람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외형적인 것들만 보고 사람들의 평가를 가지고서 하, 대단하게 보지만 그것이 나중에 공력이 드러날 때는 다 불타버리는 지푸라기처럼 다 사라져 버리는 것들 될 수 있다는 것.
그렇습니다. 물론 세상 속에서도 인정받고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고 합당하고 인정받으면 세상에서는 어때요, 여러분? 당연히 에, 그때는 몰라줄지 모르지만 지나고 나면 다 거기에 대한 평가는 어, 이제 사람, 하나님의 그 평가와 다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치도 보고 하나님의 눈치도 보고 자꾸 이렇게 양다리 신앙은 참 피곤하죠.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꾸미고 가식으로 산다는 것. 그러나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게 되면 신앙은 단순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는 대로 그대로 거두느니라. 하나님은 편애하지 않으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대로 살아가면 강하게 하시고 말씀을 버린 자는 그, 그 말씀의 버림의 그 결과를 본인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는 대로 거두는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원리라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가증하게 여기셨죠. 어, 아하스, 그러니까 요담의 아들, 웃시야의 아들 요담, 그 다음에 아하스인데 이 아하스 같은 경우는 어, 시작부터 좋지 않았네요. 십육 년간 통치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해 보면 아하스가 중요했어요. 이십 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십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아마샤는 이십구 년 통치했습니다. 그 아들 요아스는 십칠 년간 통치했어요. 그러니까 뭐 몇 년 통치했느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예를 들면 므낫세 같은 경우 뒤에 가면은 오십오 년 통치했어요. 그런데 므낫세는 아주 악한 왕입니다. 사람이 어, 어, 이제 너무 짧, 짧은 경우도 있지만 뭐 오래 통치했다고 해서 잘한 건 아닌데 여하튼 뭐 우리가 참고하는 것인데 아하스는 십육 년간 다스렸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은 어떻게 이 아하스를 평가합니까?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않고 여호와 보시기에, 항상 그러죠. 하나님 보시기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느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네. 우상 숭배했어요. 어, 바알에게 제사하고, 이 절에 보면 바알에게 제사하고 또 힌놈의 골짜기에서 자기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그러니까 몰렉에게 자녀를 막 인신공양한다고 하죠. 자식을 막 바치는 일들도 그런 우상, 그런 음, <clears throat> 행위를 벌이고 있는 이 몰렉에게, 몰렉에게 <laughs> 제사하는 이런 일들, 인신제사도 이렇게 만연했고 그만큼 그 시대가 우상숭배로 만연했음을 봅니다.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예배를 버리고 산당과 나무 아래서 제사하고 우상숭배를 행하고 혼합주의 다 섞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 속에서 영적인 도전이죠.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섬기고, 어, 이것이 그냥 단지 어떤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막 섞여 있어요. 이것도 섞고 저것도 짬뽕을 해가지고 <laughs> 우리가 식당 가면은 짜장을 먹을 것인가 짬뽕을 먹을 것인가 항상 고민하는데 그 짬뽕이 아니라 신앙도 막 뒤 섞어놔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어, 이런 이거 정체성을 이제 잃어버리는 거죠. 오늘 우리 신앙의 위기가 바로 이거예요. 막 다 섞여가지고 도대체 맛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어떤 음식 뭐 이런 뭐 프로그램들 보면은 그 이제 그걸 평가하는 어 이제 평가 기준이 어 이제 요즘에는 원체 그 뭐래요, 막 퓨전 음식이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옛날 음식도 다 서양화 돼가지고 만들어 돼서 아주 맛지 이게 멋지게 만들었는데 평가를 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이 음식 아무리 음식을 잘 만들어놨어도 이 음식이 이 재료의 고유의 맛을 유지했느냐, 아, 이제 이를 가지고 평가를 하더라고요. 어, 전혀 새로운 음식의 맛도 평가의 기준이 되지만 이제 그 기준을 잡아서 아무리 뭐 맛있게 만들어놨는데 원래 그 맛을 잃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음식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뭐 음식은 다양화될 수 있고 퓨전 음식 좋죠. 그러나 우리 신앙은 섞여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도대체가 어 정말 신앙인지 아닌지 뭐 이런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신앙은 혼합되면 안 돼요. 짬뽕이 아닙니다. 어, 오히려 아주 담백하게 에, 그 뭡니까 음식을 아주 담백하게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우리 올곧게 섬기는 오직 하나님 중심의 믿음제. 그래서 혼합주의, 이 우상숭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심판이 있었습니다. 이십팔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아람왕의 손에 붙이셨어요. 그러니까 외세가 또 들어와서 또 어려움을 겪게 되죠. 아람 군대가 많은 포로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끌고 갑니다. 자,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에게도 패해서 많은 사람을 죽임을 당하죠. 자, 이 북이스라엘의 육 절에서 칠 절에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의 용사 베가, 베가라고 제가 알기로 아마 이 베가도 그 유다의 이스라엘의 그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베가 왕이 들어와서 십이만 명을 죽이고, 그러니까 그 아람의 군대와 싸워서 패하고 또 북이스라엘과 또 전쟁에서 이제 크게 패하게 되죠. 결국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편에 서지 않기 때문에 이제 결국 가서는 하나님을 버리고 이제 세상을 의지하고 자꾸 혼합된 그들의 잘못된 신앙생활은 결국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바로 그러한 결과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우상 숭배는 한 개인만이 아니라 온 나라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고 그것은 온 공동체를 파멸로 이끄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장 이 절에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향하여 바알들을 위해 주상을 부어 만들고, 그래서 이 아하스가 하나님 대신에 바알을 섬겼는데 에, 바로 이 아하스는 바알 숭배의 예배를 본받아서 우상을 세우고 어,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대상을 바꿔버리면 우리의 가, 삶의 질서가 무너집니다. 가치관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이 백성 내가 나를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고 우리 예배를 받으실 그 분명한 예배 대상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경배합니까? 오직 우리를 창조하시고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 그 예배, 이것이 오늘 우리를 창조하신 거룩한 목적임을 기억해야 되겠고, 자, 그러므로 우리가 삶이 회복되고 평안할 수 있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형통할 수 있는 비결도 바로 예배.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랑의 교제이고 우리를 삶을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리이지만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를 또 이루어하시고 또 회복해 주시는 바로 이런 복된 자리가 예배의 자리인 것이죠. 예배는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고, 그래서 이사야 육 장에 보게 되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보좌 앞에 설 때에 자신의 부정함을 깨닫고 또 정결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죠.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으로 새로워지는 복된 자리, 바로 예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하스처럼 잘못된 대상을 예배하면 삶이 무너지고 우리의 인생이 참 어, 뭐랄까요, 어, 참 아름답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는 자는 그 삶이 정결하고 아름답게 빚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바른 그 영적인 질서, 그 원리를 따라 살아감으로 주님이 주시는 영혼이 잘되고 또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릴 수 있길 바라고, 그 은혜 아래서 주시는 정직히 행하는 삶을 통해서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는 삶이 되고 또 형통의 은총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이 아, 요담과 아하스의 왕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정직히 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또 기본이고 또 중요하고 우리 삶의 형통의 비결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이 말씀 우리 심비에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 안에서 행함으로 참된 예배자 하나님과 올곧은 믿음의 관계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는 말씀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말씀.